네, 오늘은 개념 플러스 유형 개념편으로 한번 일 호 개정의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는 어떤 과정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게 비상교육이죠. 비상교육은 요거를 교사용으로 해주고 이렇게 인쇄는 불가능하게 자료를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되게 감사한 자료죠. 그래서 뭐 이런 거 배포 이런 건 당연히 안 되고요. 그냥 한번 이걸로 보려고 합니다. 요새 여기 한국 학교, 국제학교 학생들이 대부분 비상교육으로 학교 진도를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비상출판사기 때문에 개념 플러스 유형도 그래서 이걸로 한번 일 호 개정은 이 학기가, 이 학년 이 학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뭐 차례도 보고 뭐 책 리뷰라고 할 수 있을까요? 뭐 그런 식으로 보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책을 보고 아무튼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책은 개념 플러스 유형에 맞게 개념편과 유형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네. 개념편에서 일단 개념 설명이 간단간단히 되어 있고 예제, 유제 이렇게 풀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개념 익히기 문제가 꽤 많은 편인 것 같아요. 연습을 되게 많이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원 다지기, 뭐 서술형 완성하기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뭐 대비를 하실 때 좋겠고요. 그리고 유형편으로 라이트 파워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보통 여기 학생들은 조금 힘들어하기 때문에 수학에 대해서 외국어도 외국 학교들이 많아서 라이트로 주로 다루고 있고요. 한국에서 좀 공부를 하신다 싶으면 파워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개념편과 유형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차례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타고라스 정리가 이 학년으로 올라왔어요. 일 호 개정으로 된 후에 피타고라스 정리가 이 학년 이 학기로 올라왔습니다. 일단 이 학년 일 학기도 한번 봐봐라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유리수와 순환소수, 뭐 식의 계산, 일 차 부등식, 연립방정식 요것도 나중에 요 책 갖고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고 이 학기에서는 삼각형 성질 안에서 이제 이등변 삼각형, 직각삼각형, 합동, 알에이치에스, 뭐 알에이치에이 이런 거 합동을 보겠고요. 그 다음에 직각을 배운 후 바로 그냥 피타고라스 정리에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삼 학년에 있던 거를 일로 올라와서 그냥 간단하게 좀 다루는 것 같아요. 이따 한번 내용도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의 내심과 외심. 네, 요거 원래 요거 피타고라스 정리 빼고 배웠었죠. 그 다음에 사각형 성질, 평행사변형, 여러가지 사각형, 평행선과 넓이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닮음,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이에스, 에이에이 닮음까지. 네, 뭐 확대시키고 축소시키고 뭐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길이비, 평행선이 나왔을 때 중점 연결한 선분, 뭐 길이의 비, 뭐 이렇게 세분화돼서 잘 나와 있고요. 확률이 또 이쪽 뒤로 갔네요. 그때는 맨 앞단원이었는데 공구 과정에서는. 일 호 개정에서는 이 학년 이 학기에 맨 뒷부분으로 들어갔습니다. 경우의 수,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요거를 근데 배우다 보면 고등학교 영역을 조금씩 침범하죠. 조합이나 순열, 그 P랑 S, 아, P랑 C, 그 permutation이랑 complement랑 그런 거를 쓰는 게 오히려 더 편한데 여기서는 약간 제 느낌에는 강제로 주입시키는 느낌, 뭐 악수하는 거 이런 것도 나오는데 그건 나중에 조합 배우면은 쉽게 풀 수 있는 거를 여기서 굳이 다루더라고요. 확률도 잠깐 나오고요. 이때 이제 중학생들이 확률 배우니까 되게 힘들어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한번 삼각형 성질부터 조금 봐봅시다. 이등변 삼각형 성질 이렇게 있어요. 이등변 삼각형에 일단 기본적인 내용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성질을 보시면 돼요. 일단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나머지 성질과 수직이등변 뭐 이런 게 나오겠죠. 문제들이 쭉 있고요. 되는 조건, 뭐 변의 길이가 같, 같던가 각이 같던가 뭐 그런 거. 네, 이등변 삼각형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 직각 삼각형 알에이치에이, 알에이치에스. R은 요거 라이트 앵글에서 직각이고요. Hypotenuse, 네, 요게 빗변이고 앵글이 각이고요. S는 변. 에스에이에스 할 때 요 두 개는 써먹었지만 이제 R과 H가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에서는 새로 들어왔죠. 그 내용만 간단히 보시면 돼요. 에스에스 그 삼각형 합동보다는 조금 더 직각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쉬워진다 그래야 되나? 좀 조건이 한 단계 적어졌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고요. 피타고라스 정리는 이제 기본적인 거. 이건 진짜 뭔가 수학적 기호 쓸 때 자주 나오는 거죠. 그냥 제가 갖고 있는 뭐 썸네일 이런 사진들만 봐도 이런 기-, 공식들이 존재합니다. 있습니다. 뭐 수학을 공부한다 하면은 요거는 한 번쯤 보는 공식이죠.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은 씨제곱, 밑변 제곱 더하기 높이의 제곱은 빗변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겠고, 뭐 삼각형 정리가 성립함을 이제 보이는데, 네, 조금 쉽게 설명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공구 과정에서는 뭐 무슨 정리의 증명, 누구의 증명 해서 한 네다섯 명의 증명이 있고 막 그걸 다 나오는데 뭐 이 정도로 간단하게만 나오네요. 그래서 뭐 피타고라스 철학자 뭐 이렇게 이런 것도 나오죠. 네, 그것도 참고하시면 되겠고, 직각삼각형 뭐 이런 식으로 종류, 제곱, 예각, 직각, 둔각. 직각 기준으로 이제 조금 안쪽으로 넘어오면 예각, 바깥쪽으로 넘어가면 둔각, 뭐 그거니까 길이가 이제 어떻게 변할까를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런 거 이제 성질들을 이용해서 이런 공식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공부하시면서 판단하시면 되겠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되게 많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래도 진짜 공구 과정의 피타고라스 정리보다 상당히 간단하게 짚고만 넘어가는 것 같네요. 네, 요거 내심 외심은 똑같이 나오고요. 네, 그런 식으로 나오고, 이게 되게 뭔가 혼자 공부하기는 이게 좋을 것 같아요. 개념이 짤막짤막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개념 확인 문제 풀고, 그 다음에 필수 예제 문제들이 바로바로 나오니까, 네, 이런 식으로 개념 정리를 해, 하시고, 혼자 공부하실 때 정리를 하고, 그 문제 바로바로 풀면서 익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유형, 유형편을 풀면서 완벽히 다지면 되겠죠. 약간 독학하기 좋은 교재 같습니다. 개념 플러스 유형이. 설명하기도 뭐 좋아요. 설명하고 바로 개념 하나 풀어주고 밑에 거 두 개 풀게 하고, 그런 식으로 과외할 때도 좋고요. 그래도 뭔가 딱 개념을 한꺼번에 싹 정리하고 싶다 하면 조금 그거는 불편하죠. 그게 좀 단점인 것 같네요. 개념 원리나 정석 같은 거는 개념이 완전 왕창 모여 있으니까 그 부분만 피면 계속 읽다 보면 익힐 수도 있고요. 근데 요거는 일단 한 단계 한 단계 혼자 공부해서 넘어갈 때 되게 좋은 책 같습니다. 외심 내심, 그리고 마지막에 또 이렇게 정리도 해주고요. 네, 괜찮아요. 스텝 일 문제, 이 문제, 그 다음에 서술형 문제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또 틈틈이 이런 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저도 이게 이제 나중에 가르친 입장에서 보니까 읽는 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지금 학생 입장에서 보기에는 이런 것까지 왜 넣었어 하면서 그냥 넘어가겠죠, 보통. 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도 한번 봐-, 보시고, 마인드맵 뭐 이런 거 되게 뭐 만화도 놓고 공부를 유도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것 같습니다.
평행사변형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관련된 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렇게 보시면서 개념 플러스 유형은 약간 독학하기 좋은 교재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뭐 가르치기에도 좋은 교재 같아요. 딱 시작 가르칠 때 개념 설명하고 예제 하나 풀어주고, 유제 풀어보게 하고, 또 개념하고 풀어보게 하고, 그래서 이제 한번 다 제대로 정리가 됐나 문제 한번 확인해주고, 그다음 스텝 이는 숙제로 뭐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서술형은 이제 막판에 아니면은 수행평가 시즌이나 그럴 때 한번 풀게 해주고요. 시험 기간이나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도형의 닮음도 쭉 있는데, 네, 대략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이 학년 이 학기에 이제 일 호 과정에서는 피타고라스 정리가 들어왔다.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겠고, 삼각비는 이제 중삼에 나와있나? 나중에 삼 학년 것도 한번 보면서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확률을 제가 한번 볼게요. 확률은 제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경우의 수 이런 거 이제 배우는데, 쭉 배우다 이런 거는 괜찮아요. 동시에 뭐 곱하기고 뭐 따로 하면은 더하기고 뭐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제 이런 게 조금 수형도 같은 걸 그려야 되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귀찮아하죠. 일렬로 세우는 방법 또 하나씩 외워줘야 되고, 뭐 세 명 이거 이제 나중에 엠피 삼 하면 끝인데 지금은 이제 일일이 설명을 해줘야 되죠. 특히 한 줄로 또 이웃하는 거 이런 거는 그나마 괜찮은데, 대표 뽑기 요거 이제 이를 나누는 거 이까지는 이제 괜찮아요. 근데 이제 세 명 뽑을 때가 이제 이거를 설명해 주려면 이걸 또 써야 되니까 아, 삼, 삼, 이, 일 요거를 한번 빼 나눠줘야 된다. 여기까지 이제 설명하면 학생들이 이제 어려워하죠. 세 명까지 나오면 요거 이제 나중에 엔씨 삼 하면 끝나는 거를. 그래서 그런 정도가 조금 중이가 배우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확률까지 나와 있습니다. 요렇게 한 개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일 호 개정에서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이렇게 그 과정이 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또 딴 중학교나 고등학교는 이제 거의 다 올린 것 같은데 기하만 안 올렸네요. 그거까지 올리고, 네, 이제 아무튼 그런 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개념 플러스 유형을 이용해서 중학교 이 학기 일 호 개정을 설명했습니다.